안녕하세요. TV 소율점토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여기 이렇게 제가 이름은 즉석에서 지어야 되는데 제가 못 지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에 좀 추천하는 이름을 좀 적어주셨으면 해요. 네, 이거는요, 일단 되게 이름 못 지었지만 되게 되게 출렁거리고요. 원래 색이 조금 진하게 나왔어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몰드도 잘 찍혀요. 제가 다른 점토 만지고 와가지고 점토에 조금씩 묻긴 하지만 이거요, 있잖아요. 원래로 만지면 손에 잘 안 묻고요. 만약에 묻더라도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해서 해주면 금방 떨어져요. 이렇게. 이거는요, 근데 있잖아요. 살짝 말푸질 같은데 말푸질보다 훨씬 더 탱글탱글하고 출렁인다고 해야 될까? 그렇거든요. 네, 근데요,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조금 손에 묻을 거예요. 근데 좀 만들고 나면요, 되게 느낌도 좋고요, 촉감도 좋고, 그리고 이거 만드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리고 이건 되게 잘 흘러요. 보세요. 근데요, 제가 원래 재료 중에 물풀이 있는데, 물풀을 다 써가지고, 물풀이 지금 이렇게 없거든요. 이만큼만 있는데, 이만큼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, 없어가지고, 제가 그냥 설명으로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준비물 사면 제가 만드는 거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좀만 기다리시고요. 자, 그럼 이거 만드는 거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재료는요, 아이폼, 물풀, 그리고 식소다만 있으시면 돼요. 근데 만약에 여기에 좀 펄, 마블링을 만들고 싶다고 하시면요, 고체 형광펜 넣어서 하시면 돼요. 일단 아이폼을 물에 우려주세요. 물에 이렇게 우려가지고 그냥 건져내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뜰채에 건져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이거 몰드도 잘 찍혀요. 뜰채에 건져내 주시고요. 또 건져낸 거에다가 물풀을 넣습니다. 근데 처음에는요, 그냥 좀 찐득찐득해지고서 그 이후로 손에 그러고서 안 뭉치거든요. 이때 식소다를 소량만 넣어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뭉쳐요. 비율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. 제가 이거는 좀 식소다를 많이 넣었어요. 네, 식소다를 조금 넣으면 더 잘 흘러내리는데 좀 단점은 손에 좀 더 잘 묻는다는 점이에요. 근데 제가 참을성이 없어가지고, 아니, 제가 좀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오랫동안 섞는 걸 싫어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식소다 많이 넣고서 빨리 섞어서요. 근데 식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요, 이렇게 물이 생기거든요. 여러분도 아시잖아요. 식소다 많이 넣으면은 이렇게 굳으면서 물 생긴다는 거. 근데 제가 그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물을 생기게 해버렸어요. 그때 어제 만들었던 건데 어제 만든 게 촉감이 더 좋았고 손에도 더 안 묻었었는데 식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이게 사실로는 이렇게 좀 주황색으로 보이시는데요. 사실은 좀 살구색? 이라고 해야 될까? 되게 이뻐요, 색깔이. 저는요, 추천해드리고 싶은 색깔이 파란색이에요. 파란색. 파란색으로 하면 왠지 에메랄드빛 날 것 같고요. 제가 만들기 할 때 그때는 파란색으로, 되도록이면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. 네. 또 투명색도 이쁘죠? 투명 유리액괴로 하면서. 그래서 이거요. 좋아요, 댓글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여태까지 TV 소율점토였습니다. 안녕!